삼십 번 양수 k에 대해서 fx 그 다음에 적분한 대문자 에프엑스에 대한 해석을 해볼게요. 절대값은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달고 나올 거고 영보다 크면 그대로 나온다. 물론 k값은 영보다 크대. F'x가 fx 돼서 small fx가 미분 가능이니까 너는 연속이야. 적분, 부분 적분을 해보면 마이너스 k 마이너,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에 이의 마이너스 x 씨원 x가 영보다 작을 때 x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이의 마이너스 x 씨투 x가 영 이상일 때 영에서 연속이니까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씨원은 일 더하기 씨투가 돼서 씨원은 씨투 더하기 이 쓸 수 있다. 뺀 거를 에이치엑스로 넣어보자. 빼버리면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케이 마이너스 일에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씨원 값은 씨투 더하기 이였고 영보다 클 때는 이엑스 마이너스 이케이 플러스 일 이의 마이너스 x 씨투 x는 영 이상이다. 미분해보면 h prime x는 곱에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정리해주면 이엑스 이케이 마이너스 일 이의 마이너스 x, x 영보다 작거나 x 영보다 작을 거고, 그 다음 영 이상일 때는 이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 이엑스 마이너스 이케이 더하기 일 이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이엑스 이케이 더하기 일 이의 마이너스 x 영 이상이다. 그래프를 그릴 거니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이치엑스는 주어진 조건에서 너는 씨투로 갈 거고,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 곱하기 무한대가 돼서 에이치엑스는 무한대로 갈 거다. 우리가 해석하고자 하는 것들은 여기에서 에이치엑스의 최소값이 영 이상이 되면 된다. 경우를 나눠보면 기역, 위에서 구한 식에서 영보다 클 때는 이분의 이케이 플러스 일에서 극대, 영을 중심으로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케이 되는 경우부터 해석해보자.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케이는 영보다 크다고 놓으면 영부터 k 값이 이분의 일이고, 그럼 이럴 때는 씨투 값은 영 이상이 돼야 될 거고 에프 영 값, 에이치 영 값을 구해서 에이치 영 값하고 씨투 값하고 둘 중에 작은 게 최소값이 된다. 에이치 영 값은 마이너스 이케이 더하기 일 더하기 씨투인데 이 값이 영보다 크니까 씨투가 더 작을 거고 이건 영 이상이었다 이거지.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값은 에프 영 값 주어진 식에 대입하면 마이너스 k 더하기 일 더하기 씨투라 이거는 씨투 값이 영 이상이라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이 된다. 그럴 때 지케이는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이 될 거고, 그림적으로 잠깐 이해를 도와보면 영, 영 값하고 씨투 값을 비교하면 씨투가 조금 더 작았다. 근데 씨투 값은 영 이상이 되면 된다. 니은 경우 이번에는 영을 중심으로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케이가 영보다 작은 경우 이분의 이케이 더하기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극대가 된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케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K값은 이분의 일 이상이 될 거고 H 이분의 일 마이너스 K를 대입해 보면 마이너스 일, 이케이 빼기 이케이 빼기 일, 이의 k 마이너스 이분의 일 씨투가 된다. 마이너스 이, 이의 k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씨투 더하기 이는 영 이상이 되면 된다 이거지. 우리가 구하는 에프 영 값을 구해보면 마이너스 k 더하기 일 씨투, 그럼 씨투는 넘기면 영 이상 될 거니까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 이의 이 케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빼기 이 이렇게 된다 이거지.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지케이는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 이의 이의 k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된다. 그림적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돼서 바로 여기에서 최소가 될 거다.
G 사분의 일 값은 여기에서 사분의 삼이 될 거고 G 이분의 삼은 여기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오 더하기 이, 이가 된다. G 사분의 일, G 이분의 삼은 이, 이 마이너스 사분의 칠이 될 거고 우리가 구하는 값 P값은 이, Q값은 마이너스 사분의 칠, 백 배의 P 더하기 Q는 이십오가 된다. 답은 이십오.